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난 살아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 나는 수직.
광물.
나는 따른다. 듣고 있다. 간 프로토스의 정수 엮였다. 적들이 많다. 적들이 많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인. 나는 수직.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내가 있다. 나는 변화한다. 정수가 오자 간다. 나와라 클레벡. 야가즈라 우리의 뜻의 우두머리가 정수가 많다. 모든 것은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나는 다른다. 적들이 많다. 야, 알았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정수가 많다. 보고 있다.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나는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아몬이 근처에 있는 젤나가 성소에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자들을 보내 조사해보겠습니다. 하지만 호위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적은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정수는 내가 갖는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도망친다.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변화가 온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제 노알님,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적 공격 저지, 목표 안전함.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나는 변화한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변화해야만 한다. 나는 수집한다. 싸워라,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달아나려고 함. 공격해야 함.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파괴 확인. 적의 손실 막대함. 적 군락지 방어해야 함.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이제 다크룬을 볼 수 있다. 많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와라, 다크룬. 변화해야만 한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글래빅이 회복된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변화하려면 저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지켜본다. 나는 변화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도망 무의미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매우 만족스러움.
정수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이제 다크룬을 볼 수 있다. 변화할 시간이다. 와라, 다크룬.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있다. 정수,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정수가 못. 나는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나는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우리는 지원한다. 정수가 많다. 내게 적이 있다. 주의해라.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에겐 이제 남은 왕복선이 없습니다. 더 이상 병력을 보강하지 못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